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작 조금 됐어요. 신작 뭐 하여튼 올해 나왔으니까 뭐 신작이긴 하죠. 네, 호라이즌 체이스 터보. 일단 뭐 레이싱 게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좀 옛날틱한 뭐 올드틱한 그런 게임인데, 멀티가 이 멀티플레이가 아니고 로컬 멀티예요. 로컬 멀티로 이제 친구들과 친구들 놀러 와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일단 플레이어 옵션 잠깐 살펴보면, 컨트롤은 키보드 오른쪽 방향키, 방향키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간단한데? 오른쪽 방향키 하면 되고, 가봅시다. 일단 월드 투어부터 가봅시다. 캘리포니아, 브라질, 이렇게 또 진행을 하나봐요. 자, 캘리포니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캘리포니아 갑니다. 샌프란시스코. 아, 이렇게 뭐 약간 그 트로피 따는 것처럼 점점 진행하면서 뭐 따는 것 같아요. 자, 샌프란시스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야, 크루저 인피니트. 최고속은 좀 느리지만 뭐 인피니티가 좀 더 느낌이 좋은데, 최고속은 느린데 연료랑 뭐 괜찮아서 저는 일단 인피니티로 가도록 하죠. 가차 레이싱, 가차 레이싱. 아이고 뭐야, 이거 뭐 쓰는 거 있을 텐데. 피해서 가야 되나봐요 이거. 잠깐만요, 키를 좀 볼게요. <laughs> 이거 뭔가 쓰는 키가 있을 것 같은데. 니트로 스페이스바. 아, 니트로. 아, 기름도 채우고 해야 돼 이거. 딱, 이거 딱 조카들 추석에 조카들 시켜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소리요?
이걸? 역전. <laughs> 딱 추석용 그런 게임이네요. 아슬아슬. 그렇습니다. 글로벌 랭킹도 있네요. 생각보다 뭐 많이 한 것 같아요. 게임이 그냥 좀 무난무난한 심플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아, 토큰도 이거 모아야 되는 이게 또 있구나. 아, 저거를 세 바퀴 달리면서 모아야 되고 막 그런 것도 있나 보네요. 귀찮으니까. 아, 전체적으로 엔진 소리가, 아, 그런가 봐요. 보면 토큰을 모아야 되네. 저는 저런 거에 일일이 다 모으고 막 그런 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계속 이 차로 가겠습니다. 딱 진짜 만원짜리 게임 같은 그런 느낌? 아, 이게 스타트도 있어요. 스타트도. 신작 게임이다. 신작 게임. 호라이즌 뭐였냐? 호라이즌 체이스 터보. 아, 자, 말하다 실수했다. 명절용 게임이에요. 명절용 게임입니다. 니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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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등? 아, 그래요? 리메이크 한 건가 이것도? 니트로가 더 없어. 아! 조졌다. 아, 슬립 붙고 빠질라 했었는데. 슬립 붙고 안쪽으로. 다음은 누구? 아, 1등 못하겠는데 이거?
1등! 1등! 일단 뭐 처음이라서 쉬운 것 같아요. 이게 판 깨기 형식으로 약간 거의 스타일로 따지면 약간 모바일 뭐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긴 합니다만은, 좀 혼자 뭔가 좀 그 힐링할 때, 고를 때 하면 딱 괜찮은 게임이네요. 신규 차 잠금 해제, 블리스. 신규 차니까 더 좋은 차겠죠? 아, 이렇게 하나씩 열리는구나. 현대의 기적? 현대의 기적? 현대차입니까? 현대에 이런 차 있었나? 그 현대가 그 현대가 아닌가? 내가 아는 현대가 아닌가? 갑니다. 나름 컨트롤 잘해야 돼 이거. 차 좋다. 아씨, 계속 막혀 앞에. 아, 이거 네 바퀴 도는구나 이번에는. 약간의 자동 보정이 있어 이 게임이. 백마커잖아. 백마커 비켜라. 백마커 모르냐? 씨. 규정도 모르냐? 힐링 되는데? 차 괜찮은데요? 오, 차 괜찮다. 글로벌 순위 1분 10초. 이건 차가 다른가 봐요. 다끄라 아닙니까 또. 아, 이번에 토큰 다 모았어. 이번에 토큰 20개 다 모았고, 슈퍼 트로피 올.
오, 슈퍼 트로피 같은 것도 있네. 토큰도 다 모으고. 업글하고 막, 그쵸. 다 깨고 다시 하고. 오, 보너스 레이스 걸렸네요. 오, 보너스 레이스 한번 가보죠. 업그레이드가 된대. 아, 설치한 업그레이드 없음. 아, 이런 것도 여기 있나 보다. 데스밸리. 아니, 가속 부스터 그게 있나 본데, 이것도. 이거 패드도 아마 되는 것 같아요. 아, 씨, 이거. 야, 조졌다. 아, 미친. 방심했다. 3등이야, 아직? 아, 안 돼. 아, 백마커 새끼들. 그러니까 앞, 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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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다. 이놈이다. 오. 승리. <laughs> 승리. 아, 게임 특이한데, 이거. 은근히 이거 몰입감 있다, 이거. 업그레이드? 랜덤인가, 이거? 아, 써서, 오. 속도랑 스티어링. 속도랑 니트로. 이거는 배기관. 전 배기관 갑니다. 모든 차. 오케이, 업그레이드. 아, 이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되네. 오, 아, 차량 개조까지. 또 되나? 아, 완료네요. 자, 세쿼이아 쿵쿵 갑시다. 이거 끝판 깨야 되겠는데? <laughs> 아, 이거 뭔가 부스터 있을 텐데.
아! 아, 너무, 너무 인코스 팠다. 우와, 씨. 야, 왜 이렇게 깊냐, 이거? 아, 못 먹었어, 저거. 토큰 먹어야 되는데. 아, 토큰 먹어야 되는데, 이번에. 토큰 먹을 수 있을까? 토큰 다 먹어야 되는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오케이. 오씨. 아, 야, 미친놈아! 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 마이크. 아, 마이크 쳐버렸다. 아, 잠깐 흥분했네요. 게임이 그렇네. <laughs> 아, 저 백마커가. 어우. 이게 어느 정도 자동으로 넘어가는 게 있어요. 슈퍼 트로피. 아, 아닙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8월 반갑습니다. 아, 9월달이구나. 반갑습니다. 아니네. 아, 저 스타트 언제 스타트 하는 거지? 와, 여기는 뭐야? 아이씨! <laughs> 왜 이렇게 깊냐, 이거?
어! 아! 아, 코스 지랄 같네, 이거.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승리! 아씨. 아, 토크 못 모아 상관없어요. 이긴 게 중요하지. 와, 빡센데? 쉽지 않은데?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로스앤젤레스 갑시다. 로스앤젤레스. 아, 이거 뭔가 부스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도저히 모르겠네. 아, 좀! 다섯 바퀴야, 이거? 아, 잠깐만. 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할 수 있어, 피할 수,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흥분하면 안 돼. 별것도 안 돼. 아이씨. 아, 블라인드 코너, 이거. 와, 왜 넘어가지? 이거 깊다, 깊다. 이거 넘어간다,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 넘어간다. 페이크다, 이놈 새끼야. 와, 저 앞에 있는데? 맞아, 바퀴?
<coughs> 아, 3등밖에 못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실력이 거기까지였나봐요. 초반에 흥분해서 3등으로 마무리하네요. <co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도 하지 않습니다. 또 깡. 잠깐만요. 이거 근데 아, 토너먼트랑 endurance 또 있네. 토너먼트 한번 해보죠. 약간 이거는 월드 투어고 토너먼트는 또 따로네. 아, 4개를 한꺼번에 해가지고 토너먼트가 또 있네. 토너먼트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할 거는 많은데? 할 게 되게 많아. 게임이 할 게 많아. 그럼 endurance는 더 오래 타는 거래. 길게 타는 거. 아, 뭔지 알 것 같다. 게이지를 모아놓고 마지막에 스타트하면서 팡 쳐야 되구나. 오케이. 알 것 같아요. 진짜 알 것 같아요. 이거 심심할 때 한 번씩 하면 되겠는데? 시간 때울 저기로. 아, 할다 다. 아, 디펜스 봐. 집중해야 돼요. 은근히 집중해야 돼요, 이렇게. 방향은 어느 정도 자동으로 틀어져요. 자동으로 틀어지고 약간 칸 선택 같은 그런 느낌이야. 토너먼트라서 이제 이게 포인트 합산으로 들어가네. 요거 약간 이제 마리오 카트란가 그런 거, 스피드감 있네요.
아, 이런 거네, 이런 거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바깥쪽 빠져야 돼요. 안쪽부터 뭐 있거든. 그치? 한번 알아. 한번 달려봤잖아. 느낌 알잖아. 애들 좀 빠르다. 아! 막혔어. 욕심 부렸나? 하나 한 번 더 쓸게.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다. 아씨. <laughs> 아, 호라이즌 제로던이요? <laughs> 호라이즌 <laughs> 설마 호라이즌 <laughs> 포르자? 이거 스팀 게임이에요, 스팀 게임. 몇 개월 좀 되긴 됐는데 신작이긴 신작이니까. 뭐 호라이즌에 낚여서 들어온 건가? 뭐야, 호라이즌 신작이라고? 이게 때문에 건가? 낚시할 생각 없었는데. 저는 게임 제목이 호라이즌 체이스 터보입니다. <laughs> 신작 맞습니다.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몇 개월 안 됐습니다. 아파라. 4개월밖에 안 됐어요. 아! 너무 빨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겠는데? 너 빨리 커브 쳐야 돼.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laughs> 누가 봐도 이런 게임으로 설명이 돼 있으니까. 와, 집중한다고 딴 데 볼 시간이 없어. 갑니다. 마지막 경기. 와, 따라온다, 얘들. 아, 밀었어, 씨. 아, 진짜.
사위에 나오는 대사 음성 지원해주세요.
네네네네네. 저 급해서요. 더 이상 안 돼! 다른 레이스를 싫어해!
진지하게 해주세요. 크크크.
가자, 아스라다! <laughs> 됐다, 됐다. 자, 이제, 이게 바로 내, 저! 나 뭐했지? 아, 잠깐만. 아, 퍼펙트!
실수했어. 아, 퍼펙트. 아, 퍼펙트 날렸다. 일단 이렇게 해서 1등. 자, 토너먼트 1등. 토너먼트 1등을 차지했습니다. 아, 나 F1 해야 되는데? 씨, 벌써 11시 40분이야? 아, 오늘 F1 한 게임 더 하면 새벽 1시겠네? 보드. 자, 우승! 아, 이게 일단 아마추어도 더 잠금 해제되고, endurance도 월드 투어를 클리어하거나 모든 마스터를 해제하면, 와, 플레이 타임은 보장이 되는 게 다 깨야 된대요. 월드 투어 다 깨거나 칠레, 일단 뭐 요런 게임입니다. 한번 끊고 하죠.